샬롬! 이번 주는요, 10과 11과 12과 모세와 관련된 꿀팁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10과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 모세에서는요, 이렇게 봉투 인형, 그리고 6과에서 사용하셨던 만나, 그리고 메추라기 대용을 했던 이런 육포, 과자들, 그리고 물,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기존에 사용했던 불기둥과 구름기둥 사용하셨던 시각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설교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이 봉투 인형은 꿀팁에서 그동안 많이 제안을 해드렸던 인형이라 여러분들이 만드시는 방법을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은행 봉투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말하는 인형을 우리가 만들 수 있지요. 그런데 이렇게 인형을 만들 때에 여러분들이 그림을 출력하셔서 이렇게 윗부분은 이렇게 색지를 덧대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직접 그림을 그리셔서 예쁘게 만드시는 방식도 되시겠습니다. 가능하시다면은 뭐 실제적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얼굴을 출력하셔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뭐 아이들이 이렇게 좀 귀엽게 또 다가갈 수 있는 이런 캐릭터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입이 열려지는 손 인형을 갖고 계신 게 있다면 그것을 그냥 그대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시각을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는 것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배고파! 아우, 배고파! 여러분, 배가 고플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셨을까요? 그래요. 이렇게 맛있는 만나를 주셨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나를 먹어볼까요? 만나 이제 맛없어. 나도 고기 먹고 싶어. 이렇게 또 불평을 하고 있네요. 하나님께서는 또 무엇을 주셨죠? 그래요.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우리 메추라기는 아니지만 메추라기처럼 우리 고기, 이 육포를 한번 먹어볼까요? 아, 목말라, 목말라. 왜 마실 물이 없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께 불평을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꿀꺽꿀꺽 하나님께서 물 주셨죠? 그래요. 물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시원하게 물을 마셔볼까요? 아이, 시원해. 아우, 추워, 추워. 아우, 추워. 하나님께서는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고요. 아우, 더워, 더워. 너무 더워. 하나님께서는요, 구름 기둥으로 또 그들을 덥지 않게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이 불평이처럼 계속 맛없어, 배고파, 더워, 목말라 하면서 불평을 했네요.
이렇게 하나님께 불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또 물이 없다고 하나님께 불평을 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설교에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서 아이들과 함께 그 설교의 실제적인 내용들을 더 재미있게 또 아이들이 이렇게 먹으면서 또 활동하는 방식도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10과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한 가지 더 제한점을 좀 드리자면요. 실제적으로 모세가 이렇게 반석을 쳤을 때에 물이 솟아나오는 어떤 그런 소리들, 청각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활용하신다면 도움이 되시겠지요. 11과 놋뱀을 든 모세에서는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이 그때그때 필요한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셨는데도 그들은 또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 또 불평을 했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함께 하신 이 모습들을 기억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그들의 죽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방법, 바로 이 놋뱀을 높이 장대에 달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그들이 보면 살 것이고 보지 않으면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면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불평하는 부분을 또 그대로 다시 한번 복습하실 수 있겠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사용을 하셨다면은 이렇게 통을 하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통은 우리 아이들이 실제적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유일하게 단 한 가지뿐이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상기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이 될 텐데요. 여기에 숫자 1을 먼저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슨 숫자지요? 그래요, 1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것과 관련된 것을 알아볼 거예요. 바로 우리가 어떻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이에요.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진행하실 텐데요. 먼저 이렇게 단 한 가지 방법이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고 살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 뭐예요? 그렇죠. 놋뱀을 쳐다보는 것, 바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는 거였죠. 이처럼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도 무엇이죠? 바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는 것, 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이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하고 그리고 구원을 받고 죄를 용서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해요. 라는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1이라는 숫자로 출발해서 이렇게 같은 그림들을 가지고 점점점 통해서 이렇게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 설교자가 이렇게 빼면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숫자 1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출발하셔서 그림을 원으로 마르셔가지고 아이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시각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또 설교를 진행하신다면 아이들이 더 집중해서 이 부분을 잘 가지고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의 마지막까지요, 12과입니다. 네, 12과에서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 상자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12과는 전체 1과부터 12과까지, 그러니까 모세의 생애를 복습함으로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을 하였는지, 그리고 그 순종한 모세의 결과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우리 아이들이 살펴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도록 돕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모세의 생애를 살펴보는 시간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제공된 그 설교 USB에는 이 생애가 아무래도 좀 더 빨리 지나가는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물론 그 슬라이드를 충분히 조정하실 수 있다면 속도를 조정하셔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또 유치부 아이들은 사실 PPT도 PPT지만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이는 걸 좋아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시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만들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이런 두 개의 이런 여러분들이 저는 도화지를 돌돌돌 말아서 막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막대를 두 개로 준비를 하시고 이 안쪽 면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여주실 시각을 계속해서 이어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한쪽은 한쪽과 또 옆에 한쪽에 양 옆에 끝을 테이프로 고정하셔서 계속해서 돌돌돌돌 말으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시각이 완성이 됩니다. 저는 A4 용지로 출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일부러 보여주려고 이렇게 다 싸진 않았는데 A4 용지 박스를 활용을 했고요. 그 가운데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칼로 뚫어주셔서 아이들이 보일 수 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된 시각은요. 네, 이렇게 돌아가면서 모세의 생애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자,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또 모세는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했을까요? 이렇게 하시면서 또 돌리면서 이렇게 계속 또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또 모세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순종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놋뱀을 장대에 높이 달라고 말씀하셨을 때 모세는 그렇게 했지요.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 수가 있었어요. 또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했을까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 이후에 후계자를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모세는 이후에 이제 죽게 되었어요. 모세가 죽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세가 죽은 후 약 1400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1400년 후 이 땅에 우리를 위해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이 오셨고요. 예수님은 기도하러 올라가셨을 때에 예수님이 광채가 나며 변화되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과 함께 어떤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바로 모세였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한 모세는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시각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돌아가시면서 돌리시면서 아이들에게 보여준다면 더 집중해서 재미있게 말씀을 배울 수 있겠지요. 네, 많은 꿀팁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한 가지씩 여러분들이 총 12과까지의 꿀팁을 활용하신다면은 우리 아이들이 정말 설교 시간에 아, 오늘은 우리 전도사님이 무엇을 가지고 설교를 들려줄까 하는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렵게 만들지 않도록 좀 준비를 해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모세를 1, 2로 나눠서 설교가 진행이 되셨을 텐데 우리 아이들이 모세처럼 하나님께 사랑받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